팔 경주 곧 출발하겠습니다. 국산 사 등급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 팔 경주 시작했습니다. 팔 번 송암티즈가 출발이 더뎠습니다. 안쪽에서 빠른 출발을 보인 네 마리, 다섯 마리의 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. 오 번 대박스타, 그리고 사 번 알찬누리와 외곽에서 칠 번 매직러시, 그리고 안쪽 두 마리 일 번 황금해와 삼 번 헌터블레이드입니다. 이렇게 다섯 마리가 선두그룹 형성하고 있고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두 마리입니다. 십 번 마루마와 함께 육 번 크레이지러브. 선두 지키고 있는 오 번 대박스타입니다. 바깥쪽 이 위까지 올라선 칠 번 매직러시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고 안쪽 삼 위는 일 번 황금해가 뒤따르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바깥쪽에 사 번, 삼 번 헌터블레이드가 사 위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이제 이 네 마리가 삼 코너를 진입하기 시작합니다. 선두그룹 네 마리로 추려졌고 중위권은 세 마리입니다. 육 번 크레이지러브와 십 번 마루마, 안쪽 사 번 알찬누리, 선두그룹에서 중위권으로 처진 사 번 알찬누리까지 이렇게 일곱 마리가 선두와 중위권 그룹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 아직까지 지키고 있습니다. 오 번 대박스타, 그리고 바깥쪽 거리차를 좁혀나가면서 외곽으로 도는 말 삼 번 헌터블레이드, 한가운데 칠 번 매직러시까지 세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본격적인 걸음을 내기 시작하는 삼 번 헌터블레이드와 안쪽 만만치 않은 세 마리의 말들입니다. 일 번 황금해가 종반 선두로 올라섰고 그 뒤를 쫓는 칠 번 매직러시와 안쪽 팔 번 송암티즈, 여기에 삼 번 헌터블레이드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일 번 황금해가 거리차 벌린 채 바깥쪽에서는 이 번 화시벽이 안쪽 말들과의 거리차를 급격하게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. 안쪽 두 마리의 거리차를 좁혀나간 채 바깥쪽 역전에 성공하는 이 번 화시벽이 종반 선두입니다. 이 번, 일 번, 팔 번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결국 바깥쪽에 걸음이 좋았던 이 번 화시벽이 안쪽에 일 번 황금해와 팔 번 송암티제를 단번에 따라잡았습니다. 이번 경주 서울의 팔 경주.